그렇습니다. 전반전 경기 시작됐습니다. 네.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공격적으로 몰아붙이는 안쪽으로 슛!
아, 연결 좋죠.
네. 자, 정성호 골키퍼. 자, 밀고 내려오는데요. 자, 중앙 연결.
패스 미스요. 자, 역습인데요.
자, 백패스 차단됐습니다. 자, 외곽 쪽에 슛! 걷어냅니다. 자, 정성용 골키퍼. 또 선방쇼가 시작이 되고 있는데요. 자, 박스 외곽에서 다시 한번 짧게 볼 띄웠습니다.
자, 네.
정성용.
지금도 정성용 골키퍼가 순간적으로 미끄러졌는데요.
네. 네.
그 감독의 기대를 받고 있는데요. 지금도 넘어지면서 서로 간의 압박을 통해서 공격을 차단하고 있는데요.
아, 네. 자, 그리고 들어와요. 박스 쪽에서
아, 지금도 2대2 숫자 싸움에서 3대3인데요.
자, 중으로 빠르게 밀고 들어옵니다.
4대3이에요. 반대쪽으로 잘렸어요.
오창의 돌파 측면으로 빠르게 쪽에는 정대세 박스 쪽 돌아섭니다.
자, 서정진인데요. 서정진이에요. 서정진 선수인데요. 서정진!
슛! 오, 네. 아, 이번에 네.
잃어버리면 안 되는데요, 성남이.
자, 중앙에서 다시 볼 꺼냈습니다.
자, 공격해요.
밀었습니다. 정대세 밀고 들어옵니다.
정대세인데요.
정대세 안쪽. 자, 정대세 직접 슈팅.
예. 자, 알렉스 감독의 왼쪽에 강진욱 선수의 수비 라인.
많이 몰리고 있는 성남인데요.
네.
자, 다시 볼 투입됐습니다. 정대세. 자, 직접.
자.
자, 크로스보다는 직접 슈팅을 노린 듯한데요.
네, 제리고 뭐 고종수, 이병근, 최성용 프랜차이즈 스타들입니다.
네. 네. 자, 왼쪽 밀고 들어옵니다. 측면으로 갑니다.
자, 반대쪽인데요.
자, 크로스. 자,
네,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황의조 선수.
네.
자, 지금도 크로스가 살았고 여기서 정확하게 clearing을 하지 못했어요.
아, 정성희 골키퍼 손 끝에 한번 걸리긴 했는데요.
네. 볼이 워낙 강했고요. 자, 세컨 볼 떨어지는 거 황의조 선수 마무리.
네.
초반서부터 상당히 좋았는데요. 아주 깔끔하게 마무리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득점을 또 만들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분위기가 다시 살아나고 있는 성남. 다시 수원의 반격입니다.
자, 최재수인데요. 최재수인데요. 최재수 슛!
외곽 슛! 네. 자, 최재수.
아, 채치 덩어리.
예.
지금도 정상호 골키퍼가 나오는 것을 보고 좋고 올림픽 대표도 하면서 지금 교체 타임을 먼저 가져가고 있는 아리스 감독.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빠른 시간인데요.
김평래 선수가 준비하고 있고, 네.
네, 정대세!
그리고 슛! 네. 컨트롤 넘깁니다.
자, 오늘 두 팀이 수비수에 조금 문제는 있어요.
네.
안정.
자, 여기서 막고 한번 흐른 볼.
자, 아주 강력한 슈팅을 때려줘서 선배들과의 싸움에서도 경쟁력에서 이겨서 오늘 개막전에 출전을 하고 있는 황의조 선수입니다. 네.
자, 지금 슛! 네. 왼쪽으로 비껴나갑니다.
아, 김평래 선수 괜찮죠?
예.
자, 네. 자, 껴서 개인의 능력을 최대한 보여줘야 됩니다.
네. 자, 공차 올릴 때 전반 종료 휘슬 울렸습니다. 그만큼 이제 성남이라가 새로운 모습으로 거듭났. 자, 김태환 중앙 연결.
네.
강한 충돌 그대로 전개합니다. 정대세.
자, 김태환인데요.
중앙 연결.
김태환이에요.
자, 외곽 슛!
김태환!
수비 맞고 흘러난 볼 다시.
자, 홍정!
슛!
또 갑니다. 안쪽에서 정재세 해주고 자, 오른발 슛! 중앙으로 갑니다. 네, 수비하면 제쳐놓고 밀고 들어갑니다. 자, 길게 연결, 오른쪽! 네, 성영 또다시 선방.
오. 자, 지금도 김평래 선수 오른쪽에서 돌파.
네. 크로스 길게 가지고 헤딩 정성을 담은 세이브.
네.
골키퍼 왼쪽 코너킥 올라갑니다.
반대쪽이죠.
정성용 걷어내고 다시 오른발 슛! 불어납니다.
네.
자, 보스나에게 1차적으로 가로막혔어요.
네, 오늘 창같이.
네.
자, 연결이 돼야 되는데요. 이러면 역습이에요.
자, 등치면서 질러주는 패스 골 필렸습니다.
자, 뒷공간이죠. 자, 조상권, 조상권, 조상권.
오른쪽 돌파 오른발 슛! 골입니다. 골!
그래서 계속해서 지금 상대 수비수와 아주 치열하게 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네. 자, 왼쪽 짧게 이어서 스루 패스 밀고 들어옵니다.
자, 이현우 선수 뒷공간인데요.
안쪽으로 김태호 돌아서는데요.
찬스요.
네, 정성용 그대로 흘러 들어옵니다.
야, 지금의 스루 패스는 상당히 좋았는데요.
네, 빠르게 밀고 들어오는데 안쪽에 정재세 잡아주고 박생초 오른발 슛!
자, 조상권!
네, 정상호 골키퍼 잡아냅니다.
야, 지금은
네, 정재세 안쪽.
자, 연결 괜찮죠. 자, 오장훈인데요.
자, 밀고 들어옵니다.
오장훈.
밀고 들어옵니다. 안쪽으로 패스 해주고 자, 네, 자, 완벽한 골킥.
지금도 오장훈 선수가 순간적으로 공격 가다.
네,
아, 자, 반대쪽으로 이제 어쨌든 열어줘야죠.
열어주고요.
그렇죠.
자, 안쪽, 네, 크로스 올려주고, 네, 그렇죠. 네, 아, 지금도 잡지 못합니다.
예. 자, 아,
네, 자, 그대로 경기 종료.